A매트 구 경기 이희제 대 박득흠.
몰라, 몰라, 몰라. 안 머니까 상현이 과기대잖아. 과기대 바로 옆에. 그 과기대 삼 명 온대. 액션 다니는. 엄청 주짓수 다니는데요? 어, 그 액션 이미 다니고 있는 분이야. 거기 있어서 내가 오라고 했거든, 다음에.
나 엄청 힘들어요.
사미나 씨 아는 분이야. 미나 관장님. 그래서 제가 상현이랑 차보라 했고, 나중에 상현이랑 같이 와. 과기대 바로 옆에. 네. 왜? 너 봐줘, 너야?
아니 아니.
한 판 더 해야 돼?
제가 제일 많이 그 이거 다음에 할 거.
봐줄게. 언제 해야 돼? 너 혼자.
아, 맞다. 아, 맞아. 저 혼자 여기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야지 이제
조금 따끔한 거.
세인아, 세인아, 너 끝나면 그냥 바로 줄까?
그거 피곤하고 시합을 경력, 시합 경험이 아예 없다고.
제, 제 원정현 아니지?
운영본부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민혁아, 제 정현이 아니지?
지금 purple belt absolute division
맞는 거 같은데?
아, 맞아, 맞아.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상하시는 분들은 모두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Purple belt absolute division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오케이. 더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딱 여기까지 좋아하는데 방금 됐어.
넌 잘했어. 근데 백에서 좀 침착했었는데 close, 그리고 너가 너무 또주게 그래. 또지 말고 다른 거 섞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또지가 완성도가 높아야 되니까. 몇 시야? 열한 시에 가야 되는데. 씨. 뭐야?
여기서 무릎을 뒤통수에다 박을 걸 그랬나?
아니면은 이두나 겨드랑이 밀고 똥침해도 되거든. 유수영 잘하는 거. 밀어두고 똥침한 다음에 다리 풀면 꼬리한다. 날라 들어가다 나중에. 나중에 해봐. 일단은
일단 움직이는 전력을 해야 돼.
근데 이제 너무 또지 같은 거 너무 사실 어떻게 보면 그냥 살짝 완성 낮으니까. 그러니까 저거는 거의 끝낼 수 있었는데 아쉬웠어. 너 몇 경기야 다음에?
저 십오 몇 번인데? 십삼 경기.
조금 더 이름이 어떻게 되지?
정상이요. 죄송한데 저
헤드만 줘야 될 것 같아.
십이 경기요?
아, 너 같은 팀에 나왔잖아.
에이 칠 분 아마 상대가 안 오셔서 부전일 텐데.
그래서 이창준 씨가 너 같은 팀이야, 너?
네. 아니요, 그분은 아, 개최 실패해서.
아, 뭐야, 씨. 그럼 너 바로 사 강. 아, 바로.
네, 사 강.
아직 사 강.
인제 사 강이에요.
아, 아, 그러니까 사 강이지. 사 강. 아, 그럼 동학권이 안 됐다.
네.
너 쟁쟁한.
상, 상대분이 쌩쌩해요. 아니, 쌩쌩한 분이에요. 첫 경기 안 뛰었어요, 부전이.
아,
괜찮아.